안녕하세요, 앵꾸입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거는 그 no item speedrun입니다. 그럼 가보자, go go go. 자, 이렇게 브금 켜주면서 자, 시작하십니다. 제가 이걸 그 뭐야 이거 영상 녹화를 여러 번 해놓은 다음에 지금 그 따로 그 이렇게 어? 그 목소리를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어? 뭐 이렇게 하고 있음. 음, 뭐 이렇게 뭐 채워야 될 것 같아가지고. 자, 삼 번 방 일단 그 가주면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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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주면서. 자, 이렇게 보면은 그 레이싱 게임 뭐 해보셨습니까 여러분? 이렇게 자, 그 걸어갈 때도 최대한의 그 뭐 뭐시갱이냐 그거 그 최대한의 거리로 가져오면은 더 빨리 갈 수 있겠죠. 자, 그런 모습 보고 있습니다. 있습니다. 자, 칠 번 방 가주면서 자, 빠르게 가고 있는데요. 어? 좋아 좋아. 어? 이렇게 브금 까니까 좀 신나는 것 같아. 어디 가니? 어, 그치. 자, 구 번 방 들어가 주면서 어? 저도 이거 뭐 제가 그 영상 떠놓고 뭐 하는 거 가지고 어? 뭐가 나올지 모르겠어. 그 괴물들이. 자, 여기 아이템 나오는 곳이죠? 자, 라이터 챙겨주면서 어, 아이템 확인해주는 모습. 어, 자, 그렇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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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일 번 방 들어오면서 달려가. 어, 달려가는 모습. 좋았어. 어, 자, 어, 저 깜빡이죠? 러시 오고 있거든요. 러시 오는데 제가 일부러 장롱에 안 숨고 어, 이렇게 서가지고 이렇게 숨어있는 모습. 어, 제가 이거 러시 한번 영상 올려보겠습니다. 어, 저렇게 그 장롱 뒤에 그 숨어 있으면은 또 안 죽는 장소가 있거든요. 어, 그거 내가 모음집으로 한번 올려볼게. 자, 십오 번 방 들어와십니다. 자, 그림 맞추는 모습. 이렇게 액자 이렇게 마, 마, 맞춰줘야 되는데 뭐하니? 어, 어, 잘하고 있네. 어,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돼 얘들아. 자, 갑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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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니다. 자, 십육 번 방 들어가 주면서 어, 좋아 좋아. 잘하고 있구만. 어, 자, 가고 있어 얘들아. 랑랑랑랑랑랑랑. 그래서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살짝 봐주면서 오른쪽 오른쪽으로 가면서 십칠 번 방 들어가 줍니다. 응, 좋았어. 자, 십팔 번 방 들어가주는 모습. 아, 이게 그 speedrun 할 때 그 중요한 게 뭐냐면은 방이 좀 잘 걸려야 됩니다. 방이 잘못 나오면은 어? 이게 좀 기록이 잘 안 나오는 것 같아. 어, 자, 이십일 번 방 바로 들어가 주면서 러시 또 오거든요. 아, 이번에는 그 장롱에 그냥 좀 숨어주는 모습. 왜 이렇게 쫄았니? 어? 뭐 이렇게 그 뭐 숨, 숨을 수도 있는 거지? 응, 숨을 수도 있는 거야. 어, 자, 자, 앞으로 가는 모습. 아, 여기 지금 자물쇠 그 방, 긴 방 나왔거든요. 그 열쇠 찾아줘야 됩니다. 어, 입구부터 그 지그재그로 공략, 어, 이거 좀, 어우, 깜짝이야.
오, 나도 몰랐네 나오는지. 자, 공략해주는 모습이야. 어, 좋아 좋아. 라이트 한번 켜주면서 찾고 있는데, 어? 뭐 이렇게 쓰는 거지. 라이트를 일부러 아끼고 있는 거거든요. 아, 근데 여기 어두운 방이어가지고 실은 이렇게 방을 다 좀 디테일하게 뒤질 필요가 없거든요. 어, 그 열쇠 있는 방은 이렇게 좀 파랗게 불이, 아, 나오죠? 파란불. 어, 열쇠 있는 방은 이렇게 불이 나오기 때문에, 어, 뒤질 필요가 없었는데 나 왜 이랬니? 어, 나 보자. 아, 그치. 이렇게 파란불 나와주는 모습. 어, 달려 달려 달려가. 음. 자, 가고 있습니다. 가고 있습니다. 자, 이십삼 번 방. 자, 문 열어줍니다. 그렇지. 어, 가주면서, 가주면서. 자, 여기 이제 그 레버 내려야 되거든요. 어, 여기도 좀 잘 걸려야 좋아. 어디 있니? 아, 바로 있지. 어, 바로 있으면은 또 기록이 단축되겠지, 얘들아. 어, 좋았어. 좋았어. 자, 어디 갔니? 어디 갔니? 아유, 맞구나. 자, 이십사 번 방 들어가 주면서. 자, 여기도 뭐, 여긴 좀 괜찮죠? 여기 열쇠만 좀 빠르게 찾아주면 좋거든요. 하는데, 아, 비타민 바로 먹어주고, 어, 비타민이 있으면은, 저기 또 먹으면은 이속이 빨라지기 때문에 좋습니다. 어, 좋습니다? 어, 발음이 왜 이러니? 자, 좋습니다. 자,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 자, 이십육 번 막 들어가 주면서, 주면서. 자, 현재 지금 시간 사 분 이십육 초. 에, 지금 몇 번 방이었지? 이십칠 번 방인가? 자, 가지고 있습니다. 랄랄랄랄랄라. 유턴으로 꺾어주면서, 서서서서서. 왼쪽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. 자, 오른쪽. 자, 오른쪽이야. 자, 이십칠, 이십팔 번 방. 자, 들어와쇼, 얘들아. 랄랄랄라. 이십구 번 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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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. 자, 가고 있습니다. 어, 이번 판에 좀 방 운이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, 러시 오거든요. 자, 과연 나는 어떻게 공략했었지? 자, 여기. 여기에도 이렇게 그 장롱 뒤에 숨어주면은, 어, 서 있어도 안 죽지. 어, 좋았어. 어? 사실 좀 더 그 들어가가지고 여기 방 들어와서 장롱에 숨어도 됐는데 내가 일부러 이랬던 것 같아. 어, 그런 것 같아. 좀 이런 거 보여주려고. 어? 어, 좀 재미를 담으려고 좀 그랬던 것 같은데, 어, 삼십사 번 방 들어가 주면서 여기 눈깔들이 그 벽에 달려 있으면은 이제 그 귀신이 안 나오거든요. 시크 나올 때까지. 어, 괴물이 안 나와. 러쉬 이런 애들. 자, 삼십육 번 방 들어가주는 모습. 어, 이제 여기서 시크 나올 것 같은데 삼십육 번 방에서 시크 나오는 타이밍에 랄랄랄라. 어, 오 분 삼십팔 초쯤에 시크가 나왔네? 어, 좋았어. 브금 잠깐 꺼주면서, 자, 달려가. 어, 여기는 뭐 그냥 가는 거지. 어, 사실 speedrun 할 때 뭐 시크는 그렇게 문제가 되지가 않아요. 기록 세울 때. 어, 스무스하게 왼쪽, 오른쪽, 오른쪽으로 비비고 왼쪽으로 들어가면서 직진, 직진, 슬슬 왼쪽, 왼쪽, 왼쪽으로 쭉 하는데 그 직진, 승승승승 다 들어가 줍니다, 줍니다.
왼쪽 오른쪽 지그재그로 손 피해주면서 어, 육 분 십삼 초에 제껴주면서 그 시크 제껴주면서 어, 다시 사십삼 번 방 가주면서 노래 한번 다시 스타트. 자, 스타트 해주고 어, 사십사 번 방이야. 어, 말하면서 보니까 내가 생각보다 좀 빠른 것 같기도 하고 어, 잘 모르겠어. 어. 자, 사십육 번 방. 어, 이러면은 어, 좀 빨리만 어, 개구멍스 개구멍스 개구멍스. 자, 이러면은 어, 오십 번 방까지 좀 코앞이지. 이게 좀 시크가 늦게 나와가지고 어, 스크래치. 어, 제껴주면서 어, 좋았어 좋았어. 어, 갑니다 갑니다. 벌써 사십팔 번 방이야. 무슨 일이고. 왼쪽 왼쪽 오른쪽. 자, 이제 그러면은 그 오십 번 방 다 왔거든요. 어, 자, 이제 그 피규어 이제 등장. 쓱쓱쓱쓱. 과연 내가 어떻게 이거를 공략했을까? 자, 한번 보자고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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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마 오른쪽으로 가야겠지. 자, 오른쪽으로 앉지 않고 달려주면서 롤롤롤로 제가 한번 찾아주면서 롤롤롤로. 자, 직진 스 롤롤롤롤. 어, 어, 그치 그치. 약간 이동선 제가 좋아하거든요. 어. 이렇게 가는 거 좋아하는데 외국에선 약간 다르게 가는 것 같아. 어, 제가 나는 그 공부, 공부를 해가지고 이걸 좀 했거든요. 어, 좋았어. 자, 책 찾아주는 모습. 음, 여기서 다시 달려주면서 어, 어, 벌써 네 권, 다섯 권, 다섯 권 먹었고 너무 좋고 너무 좋고 너무 좋고. 이제 그 종이를 먹으러 가야 되는데 여섯 개나 벌써 여섯 개 찾아버렸지 뭐야. 여기서 그 종이 먹어주면 썰롤롤롤롤롤. 어, 뭐야 뭐야 뭐야, 뒤에 피규어 따라오고 있었네. 랄랄랄라 달려가. 바로 달려주는 뭐 슈슈슈슈. 여기 쇼파 제가 저번에 그 영, 영상 공략 영상에서 올렸는데 여기 안 오는 자리죠. 자, 천천히 찾아주면서 어, 보고 있는 것 같아. 어, 뭐 하나가 더 필요한가? 아무튼 빨리 움직여주세요 제발. 랄랄랄라. 왜 이렇게 머뭇거리니? 어, 책 하나 먹어주면서 어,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. 한 바퀴 돌아주면서 이러면은 뭐 책 다 찾았거든요. 어, 번호 다 찾았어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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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자자자자 보자 보자 어디 보자 어디 보자. 어, 저기 뭐야, 사사사사 구구구구 뭐 뭐 뭐 뭐니? 어, 빨리 이렇게 오래 걸리니? 어, 나 이렇게 오래 걸리니 얘들아 미안해. 어, 아, 이렇게 오래 걸려. 어? 빨리 해독 좀 하지. 해독? 아무튼 그 번호 좀 빨리 찾지 그러니. 자, 팔 분 오십일 초, 오십이 초, 어, 사일구팔 구구일, 사일구구일 뚫어주면서 팔 분 오십, 약 칠 초 정도에 오십 번만 clearance. 좋았어, 좋았어. 어, 나쁘지 않은 기록스. 자, 오십삼 번 방 뚫어주면서 여기 그 긴 복도 나와줍니다. 여기 뭐 별로 무서울 거 없지? 어, 좋았어. 어, 좋았어. 음, 아주 좋고. 아, 여기 또 나와줍니다. 어, 이랬던 것 같아. 어.
또 무슨 얘기 해야 되냐? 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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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튼 어, 뭐야, 뭐하니? 어, 그치. 어, 뭐하니? 뭐하니? 어, 이게 하다 보니까 이게 또 그 기록도 잘 나올 때는 좀 이렇게 안전방으로 하는 모습이 좀 있는데, 어, 다시 오십오 번 방, 어, 들어가주면서 직진스 방이 좀 잘 걸렸거든요. 롤롤롤. 여기서 과연 아이템 뭐가 나올지. 어, lockpick 나와줍니다. 줍니다. 내가 여기서 lockpick을 먹었구나. 어? 이거 있으면은 뭐 방 하나 그냥 제껴주는 거지. 어, 근데 열쇠 없거든요. 어디 가니? 어디 가니? 어디 가니? 어, 열쇠 찾아야 되거든요. 아, 동선 낭비 개심하주. 롤롤롤롤롤. 이걸 못 봤네. 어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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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빨리빨리 움직여. 오십육 번 방. 자, 자, 이렇게 주면서, 주면서, 어, 제가 막 기록이 이게 엄청 빠른 건 아닌데, 어? 그 이십 분 미만으로, 어, 나온 거 좀 이렇게 뭐 해봤어 하고 있는 거야. 자, 오십팔 번 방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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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러쉬 오는데 이제 장롱에 좀 숨어줍니다. 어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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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가. 야, 여기서, 어, lockpick 쓰나요? 쓰나요? 롤롤롤롤롤롤롤롤. 어, 쓸 것 같은데 쓰기 전에 약간 그 가는 길에 그 사물함들 좀 찾아주는 모습. 어, lockpick 하나밖에 없으니까. 자, 육십 번 방, 육십 번 방 들어가 주면서, 어, 좋아, 좋아, 좋아. 육십일 번 방 들어가 주는 모습. 왼쪽 오른쪽 보면서 오른쪽 저기 있네. 자, 육십이 번 방이야. 어, 이게 좀 긴 복도 일자가 많이 나오니까, 어? 음, 기록이 좀 잘 나오는 것 같아. 내 기준이야. 어, 자, 자. 맵이 좀 잘 나와야 되거든. 어, 러쉬 오거든요. 롤롤롤롤롤롤. 어, 어, 자, 여기, 여기, 여기도, 여기도 포인트죠. 여기. 여기도 그 숨으면은, 어, 굳이 장롱 안에 안 들어가도 되거든요. 어, 음, 자, 과연 여기서는 아이템이 뭐가 나올까? 아, 라이터 좀 충전해주면서, 해주면서, 어, 가고 있는 모습이야. 랄랄랄랄랄랄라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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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일 분 삼십오 초에 육십칠 번 방 입장스. 어, 나쁘지 않거든요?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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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아니, 나는 이 스크래치가, 어? 보면서도 놀라. 어, 다시 한번 러쉬 오거든요? 어, 문 한번 열어주고, 어, 자, 숨어주는 모습. 방금은 그 다음 번만, 다음 번방 그 문을 열어주면서, 어? 그 장롱에 숨어가지고 다음 방을 쉽게 클리어하는 모습인데, 저것도 많이 쓰는 전법이거든요. speedrun 할 때. 어, 그런 모습이야. 자, 정원 나왔습니다. 정원. 어, 정원 그 지나가 주면서, 음, 자, 이, 칠십일 번 방 입장스. 러쉬 또 오니? 또 오는 건가? 어, 또 오는 거니 뭐니 대체? 어, 뭐지? 아, 또 오네? 어, 자, 여기 자 숨어주면서, 어, 아, 약간 좀 멈춰 있을 필요가 없, 없었거든요, 사실. 어, 여기 멈추지 않고 여기 그 이 방에서도 저거 러쉬를 그 뭐야 숨을 수가 있는데, 어, 좀 이렇게 안전하게 한 모습인 것 같아. 어, 아, 이제 열쇠를 또 찾아야 되거든요. 어, 바로 찾았지. 응, 개또다제. 열쇠 개또다제. 응, 칠십사 번 방 열쇠 개또다제. 자, 갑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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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이렇게 문을 열어주면서, 응, 내가 말이 너무 많냐? 차라리 더빙을 그 하지 말 걸 그랬냐? 하는데, 응, 응, 이미 늦었어. 응. 자, 칠십오 번 방 들어가 줍니다. 롤롤롤롤롤. 잭잭. 아, 그리고 혹시 그 보다가 좀 궁금한 점 있으면은 그 댓글에 또 달아주시면, 어, 스크래치 왜 나오니 대체? 까만, 깜깜한 방도 아닌데 스크래치 나와주면서 저거야 뭐 이제 익숙하죠. 어. 아무튼 궁금한 점이 있으면은 이렇게 댓글로 좀 달아주면은 제가 다 확인하고 있거든요. 어, 다 그러고 있습니다. 칠십칠 번 방 와주면서 러쉬 또 오거든요. 어, 근데 나, 나, 나 너무 빨리 숨은 것 같아. 아, 이게 또 그 기록 버리기 아까워가지고 좀 빨리 숨는 모습이었어. 어, 뭐 그래도 한 십팔 분 몇 초였지? 어, 아무튼 그 이십 분 미만으로 나오는 거니까 한번 올려보는 겁니다. 랄랄라, 스크래치 나와주면서. 어, 어, 스크래치는 이제 뭐 거의 마스터했지. 어, 열쇠 찾아야 되거든요. 뭐하니? 뭐하니? 어, 그치. 어, 여기 열어줍니다. 여기 좋았어. 롤롤롤롤. 음, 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 거의 다 왔거든요. 응, 거의 다 왔지 뭐야. 뭐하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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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하니. 아, 여기도 그 잠겨져 있는 맵인데 아까 그 김복도인데 여기서는 제가 깨달은 거죠. 아까 동선 낭비를 초반에 했던 거기, 거기랑 똑같은 맵인데 방 문만 살짝 열어줘가지고 그 파란 불만 찾는 거죠. 그렇지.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. 오, 오, 깜짝이야. 오, 깜짝이야. 자, 이렇게 하면은 빨리 할 수 있어요. 어, 자, 십사 분 사십육 초, 사십칠 초, 팔십이 번 방 입장스, 입장스 문 열어주면서 눈깔 달렸스. 두 번째 시크 나올 때까지는 오! 스크래치 나오네. 이 전방에서 따라온 건가? 자, 십사 분 오십 초. 아니, 뭐야, 뭐라니? 십오 분. 어이구, 스크래치가 왜 이렇게 많이 나오니? 왜 이렇게 많이 나오니? 자, 두 번째 시크 나올 것 같거든요. 어, 다음 방인가? 아유, 나왔지? 음.
자, 두 번째 시크. 어, 이거만 지나가주면은 이제 뭐 백 번 방 코앞이거든요. 롤롤롤롤롤롤롤 직진 롤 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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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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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 오른쪽 오른쪽. 아, 두 번 연속 오른쪽 나와주면서 롤롤 직진 나왔죠. 롤롤롤롤롤롤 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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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직진 스 직진 스 직진. 어, 자, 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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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 왼쪽 스. 자, 여기서 지그재그로 가주는 모습. 응, 지그재그로 가면 돼. 랄랄라. 자, 구십삼 번 방 입장스. 개구멍 들어가주면서 가주면서. 이거, 이거 개구멍이라고 해야 되나? 이거 이름이 뭐였더라? 아무튼 어 개구멍 그 제껴 주면서 구십사 번 방 입장스. 어 여기 다시 나왔죠. 레버 레버 찾아야 됩니다. 문 열어야 되거든요. 뉴뉴뉴. 어 저기 있죠. 저기 있죠. 저기 있죠. 저기 있죠. 누르면서 확, 확 돌아주면서 어 마, 마우스로 확 돌아 돌아주는. 어 이렇게 발음이 안 되네. 마우스로 이렇게 확 아까 돌렸던 거야. 자, 자, 자. 자, 몇 번 방이니? 왜 보이지가 않니? 어? 눈이 안 좋아가지고. 자, 구십육 번 방. 이제 거의 다 왔거든요. 십육 분 삼십 초 롤로 구십칠 번 방 들어와주면서 라이터로 불 비춰주면서 어, 방 잘 걸렸거든요. 이러면은 어, 구십구 번 방 들어가주면은 이제 깬 거나 마찬가지지. 어, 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 좋았어. 백 번 방. 좋았어. 자, 레버 내려주면서 어, 과연 기록이 몇 초였을지. 아, 썸네일은 내가 달아놓을 건데 지금 내가 나는 잘 몰라 아직. 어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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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으로 왼쪽으로 달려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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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면서 다 깼거든요. 십칠 분 삼 초 오 초에 열쇠 먹어주고 롤롤롤롤롤 어, 돌아가 주면서 롤롤롤롤롤 여기서 약간 쫄아가지고 가면 앉아가지고 어, 이렇게 열어주는 모습이야. 이거 서서 가도 되는 걸로 알거든. 아무튼 이렇게 엘리베이터 파워. 자, 뚜껑 열었습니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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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제가 이것도 이제 마스터 해가지고 한 사십오 초 정도면은 깨거든요. 어, 이거 할 때 이제 그 방법이 있어. 이제 영상 올렸는데 안 본 분들을 위해서. 자, 이렇게 불 들어오는 번호만 외워주면 됩니다. 자, 제가 아마 오오오오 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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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십 오이십 오이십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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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서 제가 하고 있는 거 오십구 육 육 육 육 육 오십구 팔 팔 팔 팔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은 어, 쉽게 할 수 있다는 거. 어, 그런 거지. 벌써 두 줄 찾고 자, 세 번째 줄만 하면 되거든요. 일 칠 팔 삼 칠 십이 육 육 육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어, 하고 있어. 구까지. 어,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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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자, 십팔 분 삼 초 오 초 돌아가주면 되거든요. 자, 돌아가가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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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가. 아우, 살짝 문에 걸리는 모습. 어, 돌아가주면서 롤롤롤롤 십팔 분 십사 초 십오 초 십육 초 롤롤롤로 들어가줍니다. 십팔 분 십구 초 점 팔팔. 어, 이런 기록이었습니다. 음.
자, 이런 기록이었고, 이렇게 뭐 세계 기록에 뭐 비빌 기록은 아니지만 어, 한번 이렇게 해봤습니다. Speedrun. 어, 뭐 이렇게 뭐 궁금한 건 뭐 댓글 달아주시고, 어, 뭐 재밌게 좀 봐셨으면은, 봐셨으면은, 음, 보셨으면은, 어, 뭐 감사하고요. 어, 감사하고요. 구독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고요. 어, 그런 거지. 음. 자, 엘리베이터 떨어지는 모습 to be continue. 자, 그러면은 그 다음에 봐요. 감사합니다. 빠이용.